얘들아, 바보가 뭔지 알아오렴. 발표는 항상 숙제를 안 해오는 나비가 하자. 나비는 집에 갔어요. 나비는 엄마에게 갔어요. 엄마, 바보가 뭐예요? 너 같은 애. 나비는 아빠에게 갔어요. 아빠, 바보가 뭐예요? 너 같은 애. 나비는 할머니에게 갔어요. 할머니는 보험 사기를 당했다는 소식을 전해받고 있었어요. 할머니, 바보가 뭐예요? 아니, 이런 삐삐삐삐삐. 나비는 할아버지에게 갔어요. 할아버지는 손님에게 선물을 받고 있었어요. 할아버지, 바보가 뭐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비는 다음날 학교에 갔어요. 나비야, 바보가 뭔지 알아왔니? 네. 바보가 무엇이니? 너 같은 애, 뭐? 선생님이 착하니까 기회를 한 번 더 줄게. 바보가 무엇이니? 너 같은 애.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기회를 한 번 더 줄게. 선생님 착하지? 아니, 이런 삐삐삐삐삐. 뭐? 너 교무실로 따라와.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비는 선생님한테 엄청나게 혼났다고 한다.